가장 큰 유혹이 신용카드라고 합니다.
예. 아, 맞아.
그렇죠. 신용카드 때문에 망한 사람이 한두 사람이 아닙니다.
예. 한두 명이 아니에요, 진짜.
또 대한민국이 OECD 국가 중에서 1인당 신용카드가 가장 많은 나라 중에 하나예요. 문천식 씨, 한 달 신용카드 사용량 어느 정도 됩니까?
네.
계산할 수 있겠어요?
와, 자기 몰라.
계산 가능해요?
이게 저보다 재테크가 참 어려워지는 거예요. 그렇죠?
네.
얼마 사용하는지 모르니까.
네, 저는 지금 와이프가 알아서 다 이렇게 다 해주니까 전혀 모르고요.
아, 와이프가 알아서 해준다.
총각 때는 막 한 달에 카드값이 막 500 가까이 이렇게 나온 적도 있고.
네.
저는 이제 카드가 3개를 돌려 쓰고 있어요.
그 돌리는 게 아니죠.
예.
돌린다는 거는 A 카드에서를 B 카드에서 융자 받아서 받고, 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니. 아, 그런 건 아니고 제 손에서 돌려 쓰죠, 이렇게. 제 손에서 이렇게. 아, 오늘은 뭘로 해볼까?
오케이, 오케이.
오늘은 뭘로 이걸로!
이거다! 이렇게.
잠시만, 아까 요거 썼으니까 이번에는 요걸로!
요걸로.
그래서 제
오케이, 오케이.
아, 그렇게.
손으로 이렇게 돌려서 쓰는데, 그거는 사실 기준이 없어요.
저는 사실 모든 지출을 거의 신용카드로 해요. 왜냐하면 그래야지 나중에 내역도 남고 이렇게 막 몇십 원 계산하는 것도 너무 귀찮고 이래서 거의 100%라고 보시면 돼요.
100%.
모든 지출을 거의 신용카드로 하는 것 같아요, 저는.
자, 그래서 저희가 그 우리 신아영 아나운서의 신용카드 의존도를 알아보기 위해 사전에 설문조사를 좀 했습니다.
네, 준비를 해왔는데요. 아, 좀 창피해요.
어이구. 뭔데요?
<laughs> 제가 사실 정말 경제관념이 없어서 이걸 준비하면서 최근 6개월 동안 신용카드 사용액을 봤는데, 자, 일단 최근 6개월간 신용카드 월 평균 금액이 293만
뭔데? 네.
293만 원.
원이더라고요.
예.
왜 많이 먹...
네, 그런데 대부분이 식비예요.
대부분이 식비다.
매일 꽃등심 드세요?
등심.